하느님의 음성이 내게 와닿았던 것입니다.
오프닝 있죠, 파일? 아, 그리고 윤도현 지금 넣은 파일로 다시 깔아줘야 돼요.
네. 그렇게 나는 중국과 내나라 조선의 경계에서, 아니, 산과 중국을 가르는 절벽의 경계에서 이 어린이와 하느님을 만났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노이즈 자, 지우는 걸 깜빡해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예, 벌써 시작한 걸 제가 깜빡하고 말을 했네요. 기술이랑. 예, 저희가 좀 바빠요.
주님은 우리에게 늘 그렇게 웃음을 뿐이지요.
<laughs> 한 주 동안 안녕하셨어요. 저희 이제 라디오 시작하기 전에 한 오 분 전 시간이라서 오프닝 열었는데요. 예, 여러분은 지금 백사 점 육 에프엠 KCR, 예, 올댓뮤직 듣고 계십니다. 자, 저 라디오를 먼저 오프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대전 가톨릭 평화방송 극본 조수연, 감수 김정만, 백현, 김성태, 조승원, 연출 최순희.
어, 아시죠? 지금 이거 유튜브 켜시고, 예, 그 다음에 저희 웹사이트에서 플래닛 오디오 여시고 하시면 음악이랑 유튜브랑 왔다 갔다 하시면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기념유물
예,
제목 그대로 같은 거죠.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탄생 이백 주년 기념 특집
예, 같은, 같은 제목이에요. 예, 윤도현.
네.
드라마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제십사 화 윈선 어린 양이었습니다.
예. 노이즈가 있는데 제가 깜빡했어요. <laughs> 예. 어, 이번 주 주제는 비오는 날 나는 이것까지 해봤다라고 저희가 정해봤거든요. 예, 많이들 오셔서 소중한 사연과 함께 즐거운 대화도 많이 나눠주십시오.
프로그램은 고 박천규 대건 안드레아, 김순옥 마리아님의 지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만 오프닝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네.
음, 들어갑니다.
인생은 곱셈이다. 어떤 찬스가 와도 내가 제로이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나카무라 미츠루가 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클랜드 라디오 백사 점 육 에프엠 올댓뮤직 인사드립니다. 인생은 살아가면서 기회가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물론 그 기회가 왔는지도 모르게 흘러가 버리는 경우도 생깁니다. 하지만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회는 준비하는 자만이 차지할 수 있습니다. 네, 올댓뮤직 첫 곡입니다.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저는 스트리밍 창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이게 음악이 나갈 수가 없어서 재미없으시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저희 이 검색창에 넣어드릴 건데요. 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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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플래닛 오디오 닷 오알지 닷 NZ 넣으시면, 예, 그럼 저희 이 사이트 들으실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면은 음악 들으실 땐 음악을 플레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 채팅방 얘기 들으실 때는 또 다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지금 음악이 잘 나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쪽에 오디오 쪽에 제 소리 들리세요? 제가 잠시 채팅을 해보겠습니다. 아, 예. 제 말 들리세요? 예, 다시 저는 예, 확인됐습니다. 죄송해요. <laughs> 소리가 나가는데요. 아, 예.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두 군데를 여시고요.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지금 오클랜드 이 에프엠 라디오로는 가을 우체국 앞에서라는 곡 나가고 있습니다. 예, 윤도현 밴드의 곡입니다. 그리고 제가 가져온 음원은 비, 비긴 어게인 샤모니 머스킹에 있는 곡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음, 댓글이 지금 예쁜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예, 실시간 댓글 몇 개 읽어드릴게요. 음, 유튜브 아이디 이지훈님, 예, 결혼 준비로 신경이 예민해져 있을 때 우연히 이 방송, 이 노래를 듣고 내가 왜 결혼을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덕분에 마음의 편안을 찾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라는 댓글 주셨습니다. 예, 댓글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예, 라디오로 노래가 나가고 있는데요. 비긴 어게인에 실렸던 곡이라고 네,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 들으셨습니다. 예, 지난번에 제가요, 비긴 어게인이라는 음악 프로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죠? 예, 이번에는 조금 오래된 이비에스의 스페이스 공감이라는 프로그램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예, 역시 유튜브에서도 구독 가능하시고요. 이천사 년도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비에스 본사에 위치한 공연장 이비에스 스페이스에서요. 먼저 사 일 동안 콘서트를 열고요. 그 공연 실황과 취재 그리고 인터뷰 등을 가공해서 다시 이비에스 채널을 통해서 방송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악성과 라이브 역량을 기준으로 출연자를 선정한다는 것과 립싱크는 물론이고요. 엠알, 즉 녹음된 반주의 사용도 배제했다는 라이브 원칙이 철저해서요. 예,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음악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요, 이천십사 년도에 공연한 장기하와 얼굴들의 풍문으로 들었소라는 노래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이 스페이스 공감이라는 음악 프로의 특성상 약간의 박수 소리와 같은 실황 녹화의 노이즈가 섞여 있다는 점 감안해서 들어주시고요. 예, 공연 중간에 강-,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는 부분도 꽤 인상적입니다. 함께 기억하셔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장기하와 얼굴들의 풍문으로 들었소 들으시겠습니다. 네, 이게 윤도현 노래가 이 분짜리였는데 제가 시간 체크를 못해서 또 그냥 중간에 들어갔네요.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감안하고 봐주세요. 예쁘게 좀 봐주세요. <laughs> 저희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요. 그 제가 날짜를 따져보니까 우리가 벌써 한 달이 다 돼가더라고요. 비공개까지 합쳐서 저희 오프닝까지 합치면 여-, 문을 연 건 저번 주였지만 저희가 비공개 두 번 찍은 게 있어서 예, 그죠. 벌써 한 달입니다. 음, 지금 노래가요, 풍문으로 들었소라는 노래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 노래가요, 음, 사 분짜리여서 제가 좋은 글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좀 그, 예, 들-, 가만히 있기가 <laughs> 민망해서 제가 하나 가지고 왔는데 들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원래 두통약은 머리가 아플 때 먹는 약이지만 계속 복용하다 보면은 뇌가 통증을 만들어내기도 한다고 합니다. 예, 도저히 약을 안 먹을 수가 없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약을 끊어야만 두통이 사라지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예, 약봉지를 열기 전에 두통이 오는 근본 이유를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과로나 스트레스 때문은 아닌지, 불면증 때문은 아닌지 등등 말입니다. 예, 그리고 과감하게 그 원인들과 정면 대결을 하셔야 합니다. 예, 아침 좋은 글이라는 카페에서 가져온 글인데요. 예, 이런 일 많으시죠? 스트레스 때문에 두통 많이 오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뭐 해결책을 이렇게 거창하게 뭐 원인들과의 정면 대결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실은 이게 별거 아닙니다. 예, 어렵지 않거든요.
일단은 잠깐 쉬시면 돼요. 두통이 오시면 일단 쉬시고 일을 줄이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주는 상황이랑 맞닥뜨려지지 않게끔 스케줄을 다시 한번 짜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뭐 이도 저도 여의치 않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실 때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잠을 자면 됩니다. 예, 뭐 꼭 누워서 자는 그런 잠 말고요. 예, 가수면 상태라는 말 아시, 아시죠? 예, 눈을 감고 호흡을 정리하고 그리고 잠을 자는 겁니다. 아주 잠깐 동안만이라도 말입니다. 예, 이거를 거의, 어, 정의해서 놓으신 강의가 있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잠시만요. 음, 네, 한의학 박사 허정원 님이 가수면 상태와 불면증에 대한 강의를 하실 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 우리가 꼭 잠을 코를 골고 자거나 뭐 그렇게 의식이 없을 정도로 푹 자야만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냥 눈을 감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숨 고르기만 해도 뇌는 가수면 상태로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예, 스트레스는 늘 감기처럼 우리가 같이 살아야 하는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거창하게 원인 찾고 뭐 정면 대결 그런 것 때문에 더 심각해지지 마시고 일단 일 번 무조건 쉬세요. 그리고 이 번 그게 안 되면 잠깐 동안이라도 잠을 주무세요. 예, 눈을 감고 주무시면 됩니다. 네, 장기하와 얼굴들의 풍문으로 들었소라는 노래 들으셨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신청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청곡은요. 실버데일에 사시는 랜디님이 신청해 주신 곡입니다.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신청해 주셨는데요. 예, 사연 읽어드릴게요. 올댓뮤직 잘 듣고 있습니다. 멀리 오클랜드에서 어린 시절 즐겨 듣던 한국 가요들을 듣게 되니까 너무 좋네요. 라는 사연 주셨습니다. 예, 신청하신 곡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노래 좋아요. 그죠? <laughs> 들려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한 십 초까지는 들려드릴 수 있는데 또 이렇게 섞이면 보기 싫을 것 같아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웹사이트로 가셔서 저희 라디오 웹사이트에서 버튼 옮겨서 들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뭐 일 번 무조건 쉬시고 스트레스로 오는 두통은, 그 다음에 이 번 그게 안 되면 잠깐 동안이라도 뭐 십 분, 십오 분 시간 맞춰 놓으시고 호흡을 어, 정리하시면서 들이쉬시, 들이쉬시고 내쉬시는 그런 복식호흡 같은 걸로 해서 예, 가수면 상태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웬만한 두통은 다 가라앉는다고 하시네요. 예, 얘기가 길어졌는데요. 음, 지금 신해철 부르, 신해철이 부르는 그대에게라는 곡 라디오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라는 드라마에서 오에스티로 쓰면서 이제 젊은 친구들도 이 노래를 다시 듣게 된 것 같아요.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이 드라마에는 이렇게 리메이크한 곡들이 좀 많은데요. 음, 혜화동, 산울림의 청춘, 걱정 말아요 그대 등등 이런 노래들이 이 드라마의 흥행에 한 몫을 했다고 합니다. 예, 매일 그대와도 있네요. 예, 이 노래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오클랜드 라디오 백사 점 육 에프엠 올댓뮤직 듣고 계십니다. 예, 잠시 댓글 읽어드릴게요. 유튜브 아이디 방백님. 이 노래는 엄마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엄마는 이때가 제일 예뻤던 시절이라고 말하지만 지금의 엄마도 너무 아름다운 사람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셨네요. 예, 너무 멋있는 따님이신데요. 방백님. 예, 이 댓글에는 답글도 열아홉 개나 달려 있습니다. 인기가 많으신데요. 음, 예, 다들 예쁜 딸이라고 부럽다고 칭찬이 자자하시네요. 댓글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유튜브 아이디 에스더블유더블유님, 예, 음악은 참 묘합니다. 나를 그 시절로 보내줍니다. 잘 있니 그때의 나야 하셨습니다. 예, 추억 소환 뭐 그런 느낌인가요? 예, 이분도 답글 인기가 많으시네요. 예, 댓글 감사합니다. 음, 한 개 더 읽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예. 어, 유튜브 아이디 겨울여름님, 중학교 때는 초등학교가 그립고 고등학교 때는 중학교가 그립고 대학교 때는 고등학교 때가 그립고 직장생활 할 때는 대학교가 그립다는 걸 세월이 지나서야 알게 됐습니다. 예, 돌아보면 과거의 나는 모두 행복했었다는 것도 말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내 삶도 미래에는 과거의 나가 되어서 그리운 시절이 될 테니 먼 훗날 내가 뿌듯하도록 예, 하루하루 즐겁게 살아야겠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기, 겨울여름님 댓글 감사합니다. 네, 겨울여름님 댓글 감사합니다. 예, 제가 말이 좀 빨라졌는데요. 예, 지금 라디오로는 실버데일에 사시는 랜디님이 신청하신 곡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듣고 계십니다. 예, 이제 사십 초 남아서 음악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아시죠? 제가 말 안 할 때는 버튼 누르셔서 음악을 같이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신청곡 무한궤도의 그대에게 들으셨습니다. 예, 이 그룹은 유명한 뮤지션이죠. 가수 신해철이 결성한 팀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엠비씨 대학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았던 곡이기도 합니다. 예, 계속해서 이번에는요, 두 번째 신청곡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티 사시는 제이드님이 신청해 주신 곡입니다. 김범수의 약속 신청해 주셨는데요. 예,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 한국말 배우려고 한국 가요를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 중에 이 김범수의 약속이라는 노래의 가사가 맘에 와 닿아서 좋아하게 됐습니다. 돌아간다는 약속 못 지킨 고향집 가족들이 생각나서 예, 많이 울기도 했었는데요. 지금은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하셨습니다. 예, 소중한 사연 감사합니다. 이분은 남편분이 한국분이셔서 예, 결혼하자마자 한국 들어가셔서 사셨다고 합니다. 예, 많이 외로웠지만 그래도 남편 의지하면서 꿋꿋하게 버티셨다고 하시네요. 예, 지금은 한국말도 잘하시고 두 아이의 엄마로 한 사람의 아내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고 사연 주셨습니다. 예, 소중한 사연 감사합니다. 신청하신 곡 김범수의 약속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음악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다시 실시간 스트리밍 창으로 왔습니다. 예. 어, 김범수의 약속 나가고 있고요. 예, 저희 유튜브랑 라디오 같이 들으시는 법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희가 이 아래쪽에다가 예, 설명란에다가 저희가 플래닛 오디오 웹사이트 주소 알려드릴 건데요. 어, 유튜브로 NZKCR 지금처럼 실시간 창 먼저 띄우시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검색창에다가 더블유 더블유 닷 예, planet audio dot org dot nz 치시면은 저희 이 라디오, 에프엠 라디오가 채널이 뜹니다. 그럼 거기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라이브 버튼 눌러주시면 예, 음악 들으실 수 있어요. 두 개가 동시에는 나오지 않고요. 오디오가 어, 이쪽 버튼 누르시면 라디오에 나가는 음악 들, 들으실 수 있고요. 이쪽 버튼 누르시면 유튜브에서 저랑 얘기하실 수 있고요. 예, 많이들 들어오셔서 저희 오늘 주제가 어, 나는 어, 비 오는 날 이것까지 해봤다 거든요. 많은 대화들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잠시 또 댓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유튜브 아이디 장용환님, 예, 많이 힘들 땐 이 노래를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듣곤 했습니다. 삐죽삐죽하게 솟아난 내 마음속의 가시를 예, 범수님의 가사와 소리가 늘 다독여주곤 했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댓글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아이디 자두신님, 예, 신, 예, 님 유튜브 아이디 <laughs> 저는 또 실명인 줄 알았는데 예, 재밌네요. 오래전에 많이 힘들 때 잠도 못 자고 고통스러웠었는데요. 밤마다 이 노래를 들었었습니다. 그때가 이제는 아련한 추억으로 느껴지네요. 명곡입니다. 하셨습니다. 네, 댓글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읽어드릴게요. 예. 어, 유튜브 아이디 고선영님, 누구든지 사랑이란 평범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할수록 가슴 시린 것이 사랑이 아닐까요? 예, 그 또한 시간이라는 약으로 희미해지겠지만 말입니다. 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예, 아직 시간 좀 더 있네요. 이분은 어, 이름이 유튜브 아이디가 레미님이세요. 예, 작사, 작곡 하강훈님이 하셨네요. 정말 멋집니다. 언제부터인진 몰라도 가사가 좋은 노래는 작사가를 찾아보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하셨습니다. 예, 멋진 버릇입니다. 그죠? 예, 저희 유튜브에도 자주 놀러 오셔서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은 지금 오클랜드 라디오 백사 점 육 에프엠 올댓뮤직 듣고 계십니다. 어, 시간이 일 분 정도 남았는데요. 저희 케이씨알 소개 잠깐 할까요? 예, 저희 케이씨알은 Korean Catholic Radio의 약자입니다. 그리고, 어, 송출을 시작한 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시작을 해서요. 지금 이십오 년째 예, 저희가 라이브로 봉사자들이 라이브로 뉴스도 보내드리고 이렇게 다른 콘텐츠도 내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주로 가톨릭 관련해서 만들어진 콘텐츠여서요. 어, 종교에 관련된 얘기들이 많은데 그래도 화요일, 금요일에는 음악 방송 이렇게 두 번 나가고 있고요. 목요일에는 또 케이씨알 초대석이라고 해서요. 예, 교민들을 위해서 뭐 많은 법이나 이민 그런 거에 대한 상담을 토크쇼처럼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일반인들도 들으시기에 별로 부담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저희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은 이천십팔 년도에 저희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현재 구독자가 이천이백팔십 명, 그리고 총 조회수가 예, 사십칠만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예, 음악 준비해서요. 다시 오겠습니다. 네. 네, 제이드님이 신청해 주신 곡 김범수의 약속 들으셨습니다. 예, 어, 음악 끝에 기차 소리 들리셨나요? 예, 실황 녹화여서 음, 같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부분이 더 멋있는데요. 예, 김범수 이분이 목소리 하나로 진짜 <laughs> 세계를 제패하셔도 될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예, 김범수의 약속 들으셨고요. 예, 저희 올댓뮤직은요, 늘 유튜브 채널 엔지케이씨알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창 열어두고 있는 거 아시죠? 예, 많이들 오셔서 소중한 사연과 함께 재밌는 대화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요, 이번 주에는 비오는 날 이것까지 해봤다 라고 주제를 정했었는데요. 예, 많은 분들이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우비 있고 폭풍우 몰아치는 바닷가에서 산책하셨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예, 비 맞으면서 이삿짐 나르셨다는 분도 계시네요. 예, 그리고 갯바위에서 비 맞으면서 낚시하시다가 파도에 비싼 장비 다 잃어버리셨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예, 소중한 사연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중에서요, 예, 송민경 님이 페이스북으로 보내주신 사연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예, 저는요, 비 오는 날 하늘에서 천둥 번개까지 치는데 골프를 쳐봤습니다. 그날은 골프를 치다가 중간에 폭우가 쏟아져서 다들 모두 준비해서 나가는데요. 저도 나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저랑 파트너이신 키위 할머니께서 나는 농장에서 자랐다. 이까지 비 때문에 육 홀만 돌고 나갈 수는 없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차마 그 빗속에 할머니 혼자 치시라고 두고 올 수가 없어서 결국엔 같이 따라서 나머지 홀 다 돌았던 적이 있습니다. 예, 생각해보니까 그날 저는요, 비옷도 못 입고 쳤었네요 하셨습니다. 예, 송민경님, 예, 마음이 너무 예쁘시네요. 그 파트너셨던 키위 할머님께서도 내심 속으로는 엄청 예뻐하셨을 것 같습니다. 소중한 사연 감사합니다. 저희가요, 송민경님 들으시라고 노래 하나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안치환의 우리가 어느 별에서라는 곡인데요. 천둥 번개 속에서도 할머님을 지켜주셨던 마음 예쁜 송민경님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어느 별에서. 네, 음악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이 노래 끝나고 한 곡 더 들으시죠.
네. 한 곡 정도. 예, 안 그래도 엔딩 멘트가 준비돼 있어요. 노래 끝나고 엔딩 멘트하고 그러면 바로 끝이 나겠네요. 그죠? 예. 이승기의 제발까지만 듣겠어요. 이승기의 제발, 그 다음에 또 한 개가 김광석의 거리에서 두 개 제가 준비했는데, 예, 뭐, 너, 음악은 여유 있으니까요. 다음번에 또 들려드리면 됩니다. 그죠? 음, 음, 지금 이 노래 안치환의 우리가 어느 별에서라는 곡 전에 제가 라디오에서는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저희 스트리밍에서는 지금 처음 들려드리죠. 원래는 이게 정호승 시인의 시를 가져다가 가사로 만든 곡이에요. 그런데 이제 칠공팔공 세대들에게는 아무래도 대학교 캠퍼스에서 들으시던 그 민중가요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은 한국에서 음, 이 시인의 시들이 국어 교과서에 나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한국 참 많이 변했어요. 그죠? 예. 네, 유튜브 아이디 도진웅님, 예, 그때가 좋았지 하셨는데요. 예, 이 노래가 나올 때가 한국이 가장 역동적이고 좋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때가 많이 생각나네요 하고 댓글 주셨습니다. 예, 댓글 감사합니다. 그리고 케빈 강님, 예, 노래를 들으면 저는 아버지가 생각납니다. 저문 바닷가에 홀로 어둠을 밝히시는 그런 분이셨죠. 제 인생에 그런 분을 만난 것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른 별에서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아버지를 업고 드넓은 초원을 걷고 싶네요 하셨습니다. 예, 소중한 댓글 감사합니다. 이분도 예, 그 실시간으로 답글이 열여덟 개가 올라가 있습니다. 아버님도 케빈님 보시면 예, 흐뭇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다 끝나가는데요. 이거 끝나면 라디오에서는 아마 엔딩 멘트가 나갈 겁니다. 예, 저희도 이제 마무리해야 하는데요. 오늘 어떠셨나요? 저희 올댓뮤직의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문을 연 지 벌써 한 달 다 돼간다고 말씀드렸죠. 예, 실수도 많았고 부족한 점도 많았는데 늘 예쁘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예, 실시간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술에는 김유진, 그리고 진행에는 저 김춘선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예, 라디오로도 엔딩 멘트가 나가고 나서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승기의 제발, 그리고 김광석의 거리에서 두 곡이 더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유튜브 끝나더라도 그 라디오 웹사이트에서 마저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노래 많으니까요. 예, 그럼 애청자 여러분 남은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